창세기 38장 1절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과 그리고 뒤에 가서 25절부터 끝절까지의 말씀 두 군데를 읽습니다. 먼저 창세기 38장 1절부터 11절 교독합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같이 읽습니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25절로 넘어갑니다. 여인이 끌려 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이 38장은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다가 중간에 끼어든 장입니다. 그러니까 37장의 요셉의 이야기 그리고 애굽으로 팔려갔던 이야기가 진행되다가 갑자기 뚝 끊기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가나안 땅에 유다라고 하는 이 가족, 다른 많은 12 아들들 중에 유다에게 초점을 맞춘 다음, 그리고 39장에 가면 다시 요셉에게로 이야기가 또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끼어들어 있는, 끼어든 장이죠. 마치 영화가 쭉 진행되다가 그 영화가 갑자기 뚝 장면이 끊어지고 다른 장면이 삽입해서 들어오는. 그러나 이 장면이 전혀 상관이 없는 장면이라기보다는 다른 장면이지만 동시에 나중에 되면 다 연결되는 장면들로, 아, 그래서 그때 이 장면이 필요했구나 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왜 이 장면이 필요할까요? 사뭇 이 장면을 보면 여러분이 이야기를 대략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 가나안 문화 속에 살고 있는 유다. 유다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이 유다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동생을 죽이려다가 팔 때에 죽이지 말자. 우리가 손에 피를 묻혀서 뭐 하겠느냐. 그러니 차라리 미디안 사람들에게 팔아서 우리가 죽이는 것만은 면하자. 그랬을 때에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의 단어에 청종한다는 말은 그가 리더로서 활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리더가 얘기를 할 때에 그 말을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리더십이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루벤이 말을 했을 때 형제들이 듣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루벤은 장자지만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리더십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근데 유다가 얘기할 때는 리더십을 인정해 줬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때까지의 사건들을 쭉 보면은 루벤은 자기 아버지의 그 첩인 건드렸죠. 둘째와 셋째는 세겜성에서 잔인한 살인사건을 저질렀죠. 시므온과 레위. 그리고 네 번째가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순서로 봐서는 네 번째이지만 그러나 이 세 형들의 행위라든가 인격이라든가 행동이 존경받지 못할 만한 그러한 것들 때문에 리더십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말할 때에는 사람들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리더인 유다의 삶은 우리가 기대할 때 그 다음은 어떤 기대를 여러분이 하시겠습니까? 아, 리더니까 다르겠지. 리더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하나님하고 가깝게 살겠지. 이런 생각을 하기 쉽지만 오늘 38장에 나온 이야기는 완전 딴판입니다.
참 스토리라는 게 그렇게 흘러갑니다. 당시 성경이 재미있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기대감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알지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 모르고 처음 읽는 사람이 이 글을 읽으면 막장 집안이네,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네, 요즘 우리가 드라마에서도 가장 R등급에 나올 만한 어린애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기에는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터치하면 안 됩니다. 이건 애들이 읽을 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야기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가나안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이제 유다라고 하는 라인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텐데, 이 메시아가 오시는 이 라인의 이야기 속에 이런 끔찍하고 가나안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은 이야기가 등장한단 말이죠. 어떤 이야기일까요? 먼저 유다를 살펴보고 다말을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다를 한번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여기 보면 유다의 행적을 우리가 조금 잠깐 잠깐 살펴나갑니다. 유다는 가나안 여인하고 결혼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집안의 대대로 말씀하신 내용이 가나안 여인하고 결혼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삭이 결혼을 좀 늦게 한 편이고 또 리브가를 데려온 모든 사건들이 다 그거와 연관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야곱도 그 땅에 있는 여인하고 결혼하지 않으려고 사실은 도망간 거이긴 하지만 너 그쪽으로 가라. 너 삼촌에게로 가라. 그래서 글로 보낸 것이죠. 그런데 이 야곱의 아들들에 대해 와서 제일 먼저 그것을 깬 사람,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깬 사람이 유다입니다. 가나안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첫 번째, 그것이 문제 출발이었죠. 두 번째, 아들 셋을 낳았는데 엘과 오난과 셀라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가족들의 아들들이 엉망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렇게까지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지 그 시대나 지금하고 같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는 못하지만 가정교육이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엘이 얼마나 첫째가 악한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악한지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 죽이셨다 이렇게만 나옵니다. 두 번째 오난은 그도 악합니다. 왜냐하면 장성에서 이제 자기 형의 씨를 형사취수제도라고, 지금을 생각하면은 아이고 그런 이상한 제도가 있습니까? 지금부터 3900년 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그리고 그 시대에 제한된 문화, 그리고 그 시대에 그것이 옳았던 문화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조선시대에 살고 있다면 그 시대 안에 갇혀있죠. 그 시대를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지금부터 그 과거에 있었던 이 사건, 그러니까 이것은 일종의 법으로도 되어 있고 사람들도 당연히 그렇게 알고 있었던 제도들입니다. 근데 오난이 그 일에 대하여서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악하게 여겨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세 번째 그 아들이 어리니까 나중에 줘야 되는데 이 일에 대하여서 유다가 어떤 일을 행하였느냐 하면 분리를 시켜놓은 다음에 너희 친정아버지 집에 가 있어라 그렇게 말한 다음 아들이 셋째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을 주지 않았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두 아들의 죽음을 자기 아들의 악함으로 돌리지 아니하고 며느리 탓으로 돌리고 있는 유다의 어리석은 영적인 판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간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지금 여기서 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평가를 내려주신 거기 때문에 유다가 악하다라고 얘기한 건 아닙니다. 유다는 지금 사건의 현장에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 두 아들이 죽은 걸 봤습니다. 두 아들이 얼마나 악하냐 안 악하냐가 지금 이 아버지의 관심이 아니라 저 며느리 때문에 두 아들이 죽는다가 이 아버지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셋째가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있는 우리가 읽지 아니한 토막, 다말이 창녀처럼 분장을 해가지고 나타나서 자기 시아버지하고 관계를 맺어서 임신한 사실의 이야기가 나타났을 때에 유다가 어떤 행동을 취하냐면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불에 태워 죽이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디에 그 이야기가 있는가 하면 24절의 끝부분에 나와 있어요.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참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왜 이럴까 생각해보면 유다의 마음속에 있는 자기의 죄책감이나 자기의 잘못하고 있는 것들을 오히려 투사하고 있습니다. 자기 며느리 악함에 대하여서 참지 못하는. 왜 그럴까요? 자기가 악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희한해요. 자기가 저지른 잘못이나 자기가 숨기고 있는 것들을 누군가가 행하면 그거에서 더 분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유다는 자기의 죄책감, 자기의 행실이 바르지 못함, 자기가 저지른 여러 가지의 잘못들에 대하여 이것을 자기 며느리에게 투사시켜서 며느리를 불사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오늘 유다의 행적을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유다의 행적을 보면은 가나안 사람보다 더합니다.
리더였습니다. 그 형제들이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기는 좀 더 나은 어떤 인간의 모습을 기대하지만, 그러나 기대한 이 모습과는 전혀 딴판으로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행하지 않고 있는 이 모습을 오늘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이 장면이 유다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 며느리 다말은 또 어떤 사람일까요? 며느리 다말은 첫째 엘의 아내입니다. 자기 남편 죽었습니다. 둘째로 말미암아 임신하지 못해서 기다립니다. 그러면 요즘 같은 세상에서 이 생각하면 그럼 혼자 살면서 자기 인생을 걸어가면 되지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서 그 가문을 잇는 것이 그 시대 여인들의 절대적인 생각, 그리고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또 이름이나 명예나 또 그 가정의 가문을 이어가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 이름을 얻는 것 외에는 다른 이름을 얻는 것이 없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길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많이 있죠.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은 유다 가문에 들어와서 장자로서의 그 가보를, 그 계보를 이어가려고 하는 마음의 열망이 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유다 가문에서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을 통하여서 내가 이 집의 며느리로서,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자식들의 어머니로서, 유다 가문의 어머니로서 내가 이렇게 살고 싶다. 내가 인정받고 살고 싶다. 그렇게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었던 여인입니다. 그래서 그가 동원한 방법이 정당한 방법은 아니지만, 다말도 가나안 여인이잖아요. 정당한 방법은 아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26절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유다가 나중에 자기 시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그 증거물들을 보내서 불태워 죽이려고 끌려가는 과정 가운데, 잠깐만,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해서 임신했으니까 이거 가져가서 보여줘라. 그랬을 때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26절이 38장의 핵심 구절입니다. 자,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이 들어보십시오. 어떤 심정으로 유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주 짧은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 중에 한 대목처럼 이야기하고 이 사건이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서 아, 유다가 이렇게 말하고 지나갔구나 라고 얘기하지만 여기는 힌트가 있습니다. 뭘까요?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잘못을 직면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유다가 말하기를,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 며느리는 나보다 옳다. 이 이야기를 바꿔 얘기하면, 조금 더 부정적인 표현으로 얘기하면 나는 잘못했고 내 며느리는 잘했다. 비교급이에요. 내 며느리는 자기의 권리가 있다. 내가 그 권리를 채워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권리를 행할 자격이 있다. 나는 그 일을 행하지 못한 부끄러운 인생이다. 그 얘기예요. 오늘 이 삶에, 유다의 삶의 변환점입니다. 나중에 되면 유다가 요셉과 만나는 장면에서도 다시 그의 리더십이 등장하고 발견되고 이것이 나중에 쭉 유다 가문으로서의 어떤 전통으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유다는 오늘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은 사뭇 부끄러운 모습들이지만 그 부끄러운 모습의 맨 밑바닥에 있을 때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자기가 며느리의 권리를 채워주지 못한 것도 부끄럽지만 며느리와의 관계 자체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솔직하게 바깥으로 얘기하고 옳다. 이건 내가 잘못한 것이다. 며느리가 옳다. 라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인정할 줄 아는 오늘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유다가 리더로서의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면이 있구나. 리더가 완벽해서 리더가 아닙니다. 리더가 모든 걸 다 잘해서 리더가 아닙니다. 리더에게도 흠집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한 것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우리 리더들 알잖아요. 그렇지만 유다의 변화되는 과정의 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 살짝 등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자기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것. 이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인생의 변화가 쉽지 않지만 인생의 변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 인생에 변화가 없는 이유가 뭐냐? 왜 변화가 없을까요? 예수 믿어도 별로 바뀌지 않는데요. 변화가 없는데 왜 그럴까요? 자기 잘못을 정확하게 인정할 줄 모르니까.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인식하지를 못하니까. 깨닫지를 못하니까. 그리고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인정한 다음 그것이 얼마나 잘못됐는지에 대하여서 그것을 고민하고 그것 가지고 씨름하지 않으니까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분명히 변화의 삶이고 생명의 변화의 삶이고 이건 분명히 역사의 삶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예수를 뭐로 믿겠어요? 천국 가려고 믿는다? 아니, 천국 갈 때까지 변화가 없다면 천국 가는 것도 가짜죠. 못 가요. 변화가 없는데 무슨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아예 목표 지점에 도달하지도 못해요. 가지도 못해요. 변화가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저는 그런 말 믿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그 가짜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내 경험상으로는 정말 안 변하는데요. 아니에요. 성경은 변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어느 쪽에 서시겠어요? 변하는 쪽에 서야죠. 자꾸 변할 수 있구나. 성경은 변한다고 말씀하는구나. 성령님의 능력의 역사는 이렇구나. 예수 그리스도는 변한다고 강조하시는구나. 그리고 너희가 변화되어 사는구나. 유다를 보세요. 얼마나 난장판인 인생을 살았어요. 생각하면 막장이잖아요. 그런데 그가 드디어 잘못을 인정하기 시작하는 요 한 짤막한 대목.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유다 가문 속에 은혜로 그 일들을 행하시는가. 우리는 이제 그 이야기를 쭉 봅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 여러 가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가나안 땅에 이렇게 가나안 사람보다 더 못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 이 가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고 계시느냐. 당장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악한 아들들을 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족을 보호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역으로 악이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치시기도 하고 보호하시기도 해요. 그러나 이건 동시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나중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까요? 가나안 문화가 너무 악하고 유다마저도 이렇게 악한 가운데 가나안화 되고 있는 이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나중에는 통째로 뿌리째 뽑아다가 애굽 땅에다 갖다 넣으시잖아요.
누구를 통하여? 요셉을 통하여. 그래서 오늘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요셉은 지금 애굽에 가 있어요. 종살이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유다는 지금 가족들이 엉망진창의 삶을 살아요. 엉망진창의 삶을 살면서 그래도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셔서 나중에 그 며느리를 통하여 두 아들을 얻게 돼요. 가족들이 이어져요. 가문이 이어져요. 그런데 이쪽에서는 하나님께서 또한 이 사람을 훈련시키면서 이쪽에서는 이쪽을 보호하고 계시지만 결국은 보호하다 보호하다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타락의 모습으로 빠져들으니까 하나님께서 마치 삽으로 툭 떠다가 이쪽에다 갖다 놓으신 거예요. 너무 악하니까. 가나안 문화가 너무너무 악해서 그 가족들을 다 파멸시킬 수 있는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떠다가 애굽 땅에 갖다 놓고 고산 땅에 격리시켜놔서 그 고산 땅에서 그들로 인하여 자기들끼리 번성하고 먹고 살고 나중에 핍박받는 때까지 그리고 탈출할 때까지 400여 년을 하나님께서 거기다가 갖다 놓으신 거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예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작은 그림을 보고 있지만 하나님은 큰 그림 속에서 이 모든 유다, 그 다음 유다의 가정, 요셉, 나머지 열 아들, 그리고 또한 본문에 나와 있지 아니하지만 야곱까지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시는지에 대한 그 멋진 이야기가 오늘 등장을 해요. 자, 이야기 속에 우리는 유다 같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유다 같지 않을까? 내 안에 이런 모습이 없을까? 왜 없어요? 내 안에 왜 유다 같은 모습이 없을까요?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유다 같은 모습들, 세상 따라가고 어떻게 생각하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세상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밝히지 않았지만 가지고 있는 내 안에 있는 욕망들, 소유욕 또는 어떤 욕, 이런 욕망들, 비교 또는 시기, 질투 등등등 오늘 우리가 쭉 읽어왔던 이야기 속에 있는 그것들이 내 안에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이게 내 모습이에요. 그럼 내 모습이면은 이런 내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마치 보호하고 계시며 인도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의 그 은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몸부림치고 애쓰고 갈망하고 욕망 덩어리들이 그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배워야 할까요? 아, 하나님, 저는 참 이렇습니다. 이게 제 모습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좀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제가 변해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제가 좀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고, 둘째는 자기의 잘못을 깨닫는 것이죠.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는 것이고, 둘째는 그 은혜 안에서 자기 어리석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첫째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보는 것이고, 그 은혜 앞에 서서 자기의 모습을 면밀히 관찰한 다음 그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 잘못했으면 그 사람 앞에서 고백할 줄 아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같이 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서 그 은혜가 내 삶을 어떻게 고쳐주실지에 대한 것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걸어가는 이 두 가지가 만나서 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역사하고 나를 분명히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변화시킵니다. 내 고백이 변화시켜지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구원하는 거 아니에요. 은혜가 구원하는 겁니다. 잘 하셔야 돼요. 내 행위가 구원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일 뿐이에요. 고백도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일 뿐이에요. 원인은 아니에요. 내가 고백한다고 용서받는 거 아니에요. 주님의 보혈 때문에 용서받는 거지 내가 고백했기 때문에 용서받는 거 아니에요. 내 믿음 때문에 내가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은혜를 받아들여야 천국 가죠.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와서 내게 머물러 있을 때에 그 은혜 앞에 어떻게 하면 깨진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은혜를 내가 받아들이느냐. 그게 변화의 시초입니다. 그 변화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생애의 기쁨이 되고 여러분의 삶의 도전이 되고 여러분의 영성의 발전이 되는 놀라운 시간을 갖고 축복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